서울은 비가 잦아들고 있지만 충청도와 남부지방으로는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는 대부분 약하게 오고 있지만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는 제주도로는 시간당 십 밀리미터 가까운 굵은 비가 내리고 있고요. 제주도는 오늘 저녁까지도 강한 비가 오겠습니다. 예상되는 비양은 제주도에 삼십에서 팔십, 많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전남 남해안 지방으로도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은 대부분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 충청도와 전라도 지방은 오늘 밤 사이에는 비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내일 서쪽 지방 하늘에는 구름만 가득할 것으로 보이고요. 동풍이 지속적으로 불어드는 동해안 지방은 오후까지도 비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이십 도, 대전 역시 이십 도 안팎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구 도, 광주 이십팔 도로 오늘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지만 강릉은 이십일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. 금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또다시 비가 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